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탄으로 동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준비물들 압축목탄 필요하고요. 자연목탄, 지우개, 면봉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세요. 일단 스케치를 하세요. 그리고 전체 톤을 맞춰줍니다. 자연목탄으로 전체 톤을 맞춰주시는 것이 좋아요. 넓게 넓게 칠해주세요. 어둠과 밝음으로 나눠주시는 겁니다. 시선에서 가까운 쪽부터 어두운 톤을 넣으면서 묘사를 해 들어가세요. 이제 어두운 면은 압축 목탄으로 칠해 들어가면서 점점점 중간 톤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손으로 문지르면서 들어가시기 때문에 되게 손가락이 좀 아플 수가 있는데요. 열심히 문질러 주세요. 털 질감이 나도록 어두운 부분 주변부터 이제 털 표현을 해줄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제 털 질감이 나타나고 있죠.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털을 표현해 줄 거예요. 지우개는 칼로 잘라서 조금 뾰족하게 만드신 다음에 써주십니다. 눈동자 부분도 표현해 주시고요. 묘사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흰색 부분을 지워주면서 세밀하게 눈동자 부분에 하이라이트 같은 것들도 그려주시고요. 정교하게 하셔야 돼요. 자, 힘들어도 참고 끝까지 묘사하셔야 됩니다. 네, 조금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대충 해놓고 이제 다 했다고 생각하시고 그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털을 좀 많이 표현해 주세요. 목탄 소묘는 지우개질이 생명이에요. 어느 정도 톤을 깔아놓고 지울 것들이 있어야 그림을 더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연목탄을 좀 같이 써가면서 하시고요. 외곽 표현을 하면서 이제 털을 표현해 주세요. 자, 바깥 부분들 하면서 면봉도 써주시고, 제가 지금 빠르게 돌려서 이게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빠르게 돌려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순서가 되는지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외곽 부분 털 표현, 배경 분위기도 같이 내주시고요. 네, 점점 또렷해지고 있죠?
이목구비 표현 강조해 주시고요. 점점 여우의 어떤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털이 많아서 아주 귀찮으시죠? 저도 그릴 때 굉장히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세요. 자, 거의 다 해가죠? 지우개질 많이 하시고 귀찮아도 계속 전체 밸런스 보시면서 자꾸 뒤로 나와서 보시면 어느 정도 완성되어 간지 알 수 있고요. 귀찮아도 피곤해도 계속 묘사하시고 하셔야 실력을 손에 넣으실 수 있으니까 차근차근 하세요. 마무리 디테일 표현해 주시고요. 자, 외곽 정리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 수경화실에 이 그림 완성본이 걸려 있어요. 네, 수경화실은 취미미술 전문 화실입니다.